5월 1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48장 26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뿐만이 아니라 열방을 향해서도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굽, 블레셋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모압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롯의 첫째 딸이 아버지 롯과 근친상간을 한 이후에 낳은 아들의 이름입니다. 즉 이스라엘과는 혈연적으로 매우 가까운 민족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입성 시에도 이 모압을 침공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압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호의에도 불구하고 늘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냈고 어떤 이방 민족보다도 더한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신 이유는 첫 번째 어제 본문이었죠. 바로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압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두 번째로 오늘 본문으로 바로 교만입니다. 모압은 매우 물질이 풍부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물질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또한 모압이라는 나라는 고원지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리적 특성으로 인하여 외부의 침략이 쉽지 않았습니다. 외부의 침략 없이 독자적으로 경제 발전을 이룬 나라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말미암아 모압은 교만했습니다. 아무도 자신들을 건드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교만으로 인하여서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26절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하나님은 진노의 잔을 이 모압으로 하여금 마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모압은 그 진노의 잔을 마시고 취하게 될 것입니다. 앞서 예레미야는 25장 15절부터 29절까지 여호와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거리는 그런 예화를 사용하였고, 거기에는 이 진노의 잔을 마신 여러 나라의 명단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모압이 진노의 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이 원인이 기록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우상숭배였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기록한 대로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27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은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인하여 멸망합니다. 그러나 이 모압은 이스라엘과 혈연적으로 매우 가까운 민족이었죠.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으로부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들은 도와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도와주기는커녕 이스라엘을 조롱하였습니다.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은 이스라엘을 현장에서 검거된 마치 도둑처럼 그들을 도둑처럼 여기고 그들을 손가락질하며 조롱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보고 나무라는 것과 같죠. 모압은 이스라엘의 심판을 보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해야 옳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제 파악도 못한 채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조롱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 역시 멸망의 심판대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주변 나라들로부터 조롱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28절입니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추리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모압은 이민족의 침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그들의 성읍과 거주지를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 숨어 살게 될 것입니다. 29절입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드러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드러나니, 모압의 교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모압의 교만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사야서 16장 6절을 보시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드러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마치 같은 본문 같습니다. 예레미야와 이 이사야는 동시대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의 교만이 거의 동일한 말로 지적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들의 교만은 마치 속담처럼 굳어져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극에 달했던 것 같습니다. 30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가 자랑하여도. 여러분, 모압이 무엇을 자랑했을까요? 모압은 경제적으로 매우 풍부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높은 고지대에 있었기에 외부의 침략도 쉽지 않았죠. 이러한 점들이 그들을 더욱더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자랑함도 또 우쭐댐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그들의 교만한 그런 생각대로 되는 일이 없게 될 것입니다. 모압은 스스로를 멸망하지 않고 영원히 번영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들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이들은 BC 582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31절은 모압의 멸망을 보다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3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내가 울며, 여기서 내가 누구인가요? 바로 예레미야죠. 예레미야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즉 예레미야가 모압을 위해서 운다는 것은 모압의 멸망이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는 그런 사실을 보여줍니다. 32절입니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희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십마는 포도밭으로 유명한 지역이었습니다. 원래 이곳은 루벤 족속에게 분배됐던 그런 지역이었죠. 그리고 이후에 모압에 의해서 정복됩니다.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그런데 여기까지, 즉 십마에까지 바벨론 군대가 침입해 올 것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모압의 이 주요 산업이었던 이 포도밭을 그들은 황폐하게 만들 것입니다. 너의 가지가 바다를 뻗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포도의 이 주산지인 이 십마의 피해가 모압의 전 도시로 뻗어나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33절입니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하십니다. 여러분, 그가 하시겠다는데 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아무도 막을 자가 없습니다. 모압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압 땅에서 포도주를 수확하는 기쁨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포도주의 수확만을 없애겠다라는 뜻이 아니죠. 대표격인 이 포도주를 언급함으로 인하여서 모압의 중요한 모든 산업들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농부들은 그 수확의 기쁨을 통해서 함성을 지르며 그 수확한 이 포도를 포도주 틀에서 밟으며 포도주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외치는 소리는 포도를 수확하고 그 수확한 포도를 통해서 포도주를 만드는 작업을 할 때 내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포도주 틀에 먼지만이 수북히 쌓이게 될 것입니다. 34절입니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렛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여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모압이 사랑하던 그 모든 것들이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소중한 주요 산업들은 물론이거니와 그들이 종교적으로 의지했던 대상들, 즉 우상마저도 모두 파괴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압은 이스라엘과 핏줄을 이어온 혈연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보호하셨으며 계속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과 핏줄인 만큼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돕고 서로서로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교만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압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풍부한 경제력을 주셨고 그 누구도 그들을 침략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 스스로 부강하게 만들었고 자신들 스스로가 자신들을 보호했다고 착각했습니다. 모압은 하나님께 받은 복을 인정하고 겸손히 베풀며 사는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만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임한 축복 역시 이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은혜와 긍휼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이 없는지를 우리는 항상 살펴보아야 합니다.
고여 있으면 물은 썩습니다. 고여 있으면 하나님의 축복도 썩어버립니다. 오늘 하루도 받은 복을 나누며 섬기는 그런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베풀수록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그 복이 더욱더 풍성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삶을 통하여서 이 사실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